서브원은 구매의 해답을 제시합니다. 전 세계 모든 기업들은 급속하게 다변화하는 산업 환경 속 새로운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기업 구매 운영의 복잡한 수요 예측, 불투명한 구매 과정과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비용 이슈. 글로벌 구매 솔루션 전문기업 서브원은 20여 년의 구매 노하우와 업계 최고의 인프라, 다양한 산업의 빅데이터를 통해 기존에 없던 디지털 구매 비즈니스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전자, 기계, 금속, 자동차, 화학, 식품, 제약, 대학, 금융 등 수집된 빅데이터와 AI를 통해 구매 트렌드를 이끌고 예측하며 IT 기반의 디지털 플랫폼으로 구매부터 관리까지 효율적으로 투명한 운영을 돕고 국내 물류 네트워크를 통해 빠른 배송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서브원에서 만날 수 있는 글로벌 구매 전문가가 함께합니다. ESG 경영 환경에 따른 친환경 제품 제안, 다양한 사업장의 중대재해 예방을 위한 안전 솔루션, 차별화된 상품 제안을 위한 지속적인 연구, 화학물질 관리 및 검증을 위한 원스톱 플랫폼까지 전 산업에 걸쳐 다양한 관리 포인트들을 구매에 대한 새로운 아이디어로 고객의 지속 가능한 구매 경쟁력과 성장을 이끕니다. 서브원은 국내를 넘어 전 세계로 거래 영역을 확대해가며 고객의 지속 가능한 혁신과 성장을 위해 차별화된 가치를 창출해 나가고 있습니다. 서브원이 만드는 데이터 기반의 플랫폼 생태계, 이것이 서브원이 이뤄나가는 새로운 구매 혁신입니다. 당신의 비즈니스 파트너, 글로벌 구매 솔루션 전문기업 서브원.